LTV 최대 한도가 필요하신 고객님 또는 DSR 소득요건에 걸리신 고객님, 마지막으로는 카드론 현금 서비스와 같은 고금리 신용대출, 저축은행 캐피탈 등 10% 전후의 대출, 대부 P2P 등 10%가 넘는 기대출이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사업자 대출을 활용하신다면 최대 한도라든지 아니면 금리적으로 아주 큰 이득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담백한 대출 박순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사업자 대출 최대 한도를 DSR 소득요건 없이 후순위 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는 사업자 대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자 대출은 어떤 분들이 많이 필요하실까요? 일반적으로는 최대 한도를 받아보실 수 있는 장점 때문에 규제지역이라든지 비규제지역 다주택자분들, LTV 시세의 50%, 60% 한도에 걸리신 분들, 그 이상의 한도를 받고 싶어 하시는 고객분들께서 많이 찾고들 계신데요. 최대 한도 LTV KB 시세의 80%라든지 80 이상 최대 한도를 원하시는 고객님분들께서 많이 찾고들 계십니다. 또한 소득요건 DSR이 가득 차서 일반 가계자금 대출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 기존에 일반 신용대출이라든지 카드론 등으로 DSR이 가득 차셔서 1금융권 DSR 40%, 2금융권 50% 등이 초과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일반 가계자금 대출 한도가 안 나오시는 분들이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고금리 신용대출, 카드론, P2P, 대부 등을 이용하시는 고객님들께서 사업자 대출을 통해 대환을 하시면 금리 이득을 보시면서 연에는 500에서 많게는 1000만원 이상까지도 금리 이득을 보실 수 있는 좋은 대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사업자 대출 어떻게 진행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자 대출은 일반 가계자금 대출은 아니고요. 사업 운영 자금으로 대출이 나가시는데요. 일반적으로 사업자 대출은 선순위 대출이 아닌 후순위 담보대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후순위 담보대출이라고 하면 저희가 일반 부동산 매매 시에 매매잔금 대출로 1금융권 대출을 받게 되어 있는데요. 그때 처음으로 받게 되는 대출, 그것을 선순위 대출, 1순위 대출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받는 대출, 그것에 대해서는 후순위 대출이라고 저희가 명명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최초로 가장 먼저 받는 대출을 선순위 대출, 그 이후에 받는 대출을 후순위 담보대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매매잔금 선순위 대출을 받으셨을 때 원금의 110%에서 120% 채권 최고액 설정이 들어가게 됩니다. 추후에 이제 금융사들이 보수적으로 본인의 권리를 행사하기 위해 110%나 120% 채권 최고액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후순위 담보대출의 한도라고 함은 LTV 시세의 최대 한도에서 선순위 채권 최고액을 뺀 금액, 그만큼을 후순위 담보대출 최대 한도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전세 세입자가 있다면 LTV 최대 한도에 전세 보증금을 뺀 금액이 최대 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LTV 최대 한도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일반적으로 금융사들은 KB 시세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존 규제지역 50%, 비규제지역 70%, 비규제지역 다주택자 60% 등 KB 시세의 퍼센테이지를 곱한 만큼이 최대 한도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사업자 대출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지역이나 지방 지역에 따라서 한도가 조금씩 다르지만 시세의 80에서 85%까지 한도가 나오시기 때문에 이러한 LTV 한도 이상으로 최대 한도가 필요하신 고객님께서는 이런 사업자 대출을 활용하시면 최대 한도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세 10억짜리 주택이라면 8억 전후까지도 대출을 받아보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예전에는 사업자 대출을 통하면 시세의 95%까지도 최대 한도로 가능했었는데요. 그것은 1, 2년 전 과거의 얘기고 부동산 시장의 변동성이 크고 금융사들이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시세의 80% 전후까지 최대 한도를 받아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DSR 소득 요건에 대한 부분인데요. 마이너스 통장이나 고금리 신용대출 등이 많으셔서 기대출 때문에 DSR 한도에 걸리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가계자금 대출 추가 한도가 나오실 수가 없기 때문에 사업자 대출을 이용하시면 1금융권 40%, 2금융권 50%인 DSR 요건에 대해서 조금 완화 적용되거나 아니면 소득 요건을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업자 대출을 이용하시면 DSR 소득 요건 적용을 피해서 대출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사업자 대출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이 여러 개 보유하신 다주택자라도 각각의 부동산 가치에 대해 평가를 하기 때문에 아파트가 두세 개라도 각각의 부동산에 대해서 최대 시세의 80%까지도 한도를 받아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런 일반 사업자 대출을 통해서 저희가 고금리에 대한 대환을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저희 쪽에서 많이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과거 1, 2년 전에 저축은행이나 캐피탈 등으로 대출을 받으신 고객님들에 대한 대환건이 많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6에서 7% 정도로 저축은행이나 캐피탈 이용이 가능했었는데요. 현재는 변동금리로 금리가 10% 전후까지 치솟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고객님들께서는 보험사 일반 사업자 대출이라든지 새마을, 농협, 신협 등의 상호금융으로 대환을 하신다면 많은 금리 이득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고금리 신용대출인 카드론, 현금 서비스라든지 P2P나 대부대출 같이 금리가 10% 이상, 15%까지도 나오는 대출에 대해서도 최대 한도 80%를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사업자 대출을 통해서 대환을 하시면 고금리에 대해서 많은 금리 이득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업자 대출 같은 경우에는 2023년 3월 현행 기준으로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6% 전후, 그리고 상호금융, 새마을, 농협, 신협과 같은 경우에는 7% 전후, 마지막으로 저축은행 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9에서 10%의 금리로 대출이 나가고 있는데요. 한도 부분에 있어서는 보험사, 상호금융, 저축은행 캐피탈 순으로 70에서부터 80, 85%까지도 한도가 늘어나게 되어 있고요. 한도에 따라서 금리적인 부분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해당 부분에 대해서 본인에게 필요한 한도만큼 그리고 원하시는 금리 이득을 볼 수 있는 최적의 금융사로 대환을 진행하신다면 원하시는 한도 내에서 최적의 금리로 대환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업자 대출 진행 요건과 같은 경우에는 꿀팁을 드리자면 사업자 개설일 기준으로 3개월이 지나셔야 상호금융인 새마을, 농협, 신협 등의 상호금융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현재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창업 예정 사업자라고 해도 신규로 사업자 발급을 하시면서 진행이 가능하시거나 1개월 미만의 신규 사업자도 진행이 가능한 금융사들이 있으니 신규 사업자를 내시면서 대출을 진행하는 방법도 한 가지 좋은 방법이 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객님들께서는 또 이런 질문들을 많이 주세요. 제가 지금 직장인인데 일반 사업자를 내도 될까요? 그리고 일반 사업자를 내면 직장에서 곧바로 내가 사업자를 낸 그 사실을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또한 직장인으로서 건강보험 적용을 받고 있는데 사업자를 낸다고 해서 건보료라든지 부가세 등 세금에 있어서의 변동이 있지 않나요? 이렇게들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 결론적으로 일반 사기업에서 직원인 개인이 사업자를 낸다고 해서 그 사업자가 낸 사실을 회사 측에서 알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신규 사업자의 경우 현재 매출이 없기 때문에 부가세 납부라든지 건보료 등에 대해서도 직장 가입자로서 아무런 변동 없이 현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금적인 부분 그리고 건보료의 부분에 대해 아무런 변동이 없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오늘은 사업자 대출에 대해 알아보셨는데요. LTV 한도 80% 전후까지 최대 한도를 받아보고 싶으시거나 DSR 소득 요건에 걸리셔서 소득 요건 규제 없이 추가 대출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고금리에 대해서 보험사, 상호금융, 그리고 저축은행 캐피탈 등 본인에 맞는 적합한 금융사를 통해 최대 한도로 저금리 대환을 받아보신다면 고금리 신용대출인 카드론, 현금 서비스라든지 P2P 대부대출 등 10%가 넘는 고금리 대출에 대해서도 대환을 통해서 금리 이득을 크게 보실 수 있으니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개인 연락을 주시거나 담백한 대출 카카오톡 톡 채널로 편하게 연락을 주신다면 저 박순호 팀장이 직접 빠르게 검토 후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오늘은 사업자 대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업자 대출을 활용하신다면 최대 한도라든지 아니면 금리적으로 아주 큰 이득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최신의 금융 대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